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종종 꿈을 꾸어라라는 말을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꿈은 단순한 환상이나 허황된 목표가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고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꿈이 없다면 삶은 방향을 잃고 그저 하루하루를 소모하는 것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이 영상에서는 꿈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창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꿈은 미래의 청사진이다. 꿈은 우리 인생의 청사진과도 같습니다. 건축가가 건물을 짓기 전에 설계를 하듯이 우리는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 먼저 꿈을 꿉니다. 꿈은 우리의 비전이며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꿈을 꾸지 않는다면 우리는 목표 없이 그저 일상에 묻혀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미래를 미리 그려보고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힘을 얻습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서 미래를 살고 있습니다. 꿈은 단순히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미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꿈이 있을 때 우리는 현실에서의 어려움과 한계를 넘어서 더 나은 삶을 창조할 수 있는 동기를 얻습니다. 따라서 꿈은 우리에게 미래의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 꿈은 동기부여의 원천. 꿈이 없다면 우리는 삶에서 동기를 찾기 힘듭니다. 그러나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매일매일을 의미 있게 살 수 있습니다. 힘들고 지친 날에도 꿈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꿈은 그 자체로 에너지를 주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정에서의 모든 도전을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사업을 시작하려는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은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찾고 필요한 기술을 배우며 필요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할 것입니다. 꿈이 없다면 이러한 과정은 매우 지루하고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은 그 자체로 의미를 지닙니다. 꿈은 어려운 과정에서조차 우리에게 동기와 열정을 주며 그로 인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게 해줍니다. 삼. 꿈을 현실로 만드는 과정. 꿈을 꾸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이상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작은 단계들을 실천해야 합니다. 작은 실천들이 쌓여 결국 큰 꿈을 이루는 법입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꿈은 추상적인 개념일 수 있지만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목표와 마일스톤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이 필요한 자원과 역량을 어떻게 확보할지 고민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유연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꿈을 가지고 있다면 그 과정에서의 어려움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하지만 그 과정이 바로 미래를 창조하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사. 꿈은 성장과 변화를 이끈다. 꿈을 가진 사람은 끊임없이 성장하게 됩니다. 꿈은 그 자체로 도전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게 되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하게 됩니다. 또한 꿈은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스스로를 혁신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꿈을 꾸는 사람은 더 이상 현재의 상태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자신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꿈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오. 꿈이 없는 삶의 위험성. 반대로 꿈이 없는 삶은 어떻게 될까요? 꿈이 없는 사람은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기 때문에 현재의 어려움이나 불만족에서 벗어날 길을 찾기 어렵습니다. 목표 없이 살아가는 삶은 그저 일상을 반복하며 점점 지치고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는 대신 그저 눈앞의 현실에 끌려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쉽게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할 수 있습니다. 목표가 없으면 무엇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지 알 수 없고 그로 인해 성취감도 줄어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육. 꿈은 가능성의 세계를 열어준다. 꿈은 우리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현재 우리의 능력이나 자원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꿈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미래를 열어주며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꿈이 없다면 우리는 현재에 머물 수밖에 없지만 꿈을 꾸면 우리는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꿈을 향한 여정에서 만나는 모든 기회들은 그 사람의 삶을 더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꿈은 우리의 잠재력을 깨우고 우리를 더 큰 가능성으로 인도합니다. 칠. 꿈꾸기를 멈추지 말라. 꿈을 꾸는 것은 나이에 상관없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어른이 되어서까지 우리는 언제나 꿈을 꾸며 새로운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꿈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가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 꿈꾸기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꿈을 꾸는 것은 미래를 설계하는 것과 같습니다. 꿈은 우리의 인생에서 지도를 그리는 과정이며 그 지도를 통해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꿈을 꿔야 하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는 꿈이다. 미래는 예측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는 꿈을 통해 스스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꿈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동기와 에너지를 주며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도록 합니다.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 꿈꾸기를 멈추지 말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세요. 꿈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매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종종 꿈을 꾸어라라는 말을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꿈은 단순한 환상이나 허황된 목표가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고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꿈이 없다면 삶은 방향을 잃고 그저 하루하루를 소모하는 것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이 영상에서는 꿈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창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꿈은 미래의 청사진이다. 꿈은 우리 인생의 청사진과도 같습니다. 건축가가 건물을 짓기 전에 설계를 하듯이 우리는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 먼저 꿈을 꿉니다. 꿈은 우리의 비전이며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꿈을 꾸지 않는다면 우리는 목표 없이 그저 일상에 묻혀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미래를 미리 그려보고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힘을 얻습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서 미래를 살고 있습니다. 꿈은 단순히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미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꿈이 있을 때 우리는 현실에서의 어려움과 한계를 넘어서 더 나은 삶을 창조할 수 있는 동기를 얻습니다. 따라서 꿈은 우리에게 미래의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 꿈은 동기부여의 원천. 꿈이 없다면 우리는 삶에서 동기를 찾기 힘듭니다. 그러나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매일매일을 의미 있게 살 수 있습니다. 힘들고 지친 날에도 꿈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꿈은 그 자체로 에너지를 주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정에서의 모든 도전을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사업을 시작하려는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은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찾고 필요한 기술을 배우며 필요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할 것입니다. 꿈이 없다면 이러한 과정은 매우 지루하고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은 그 자체로 의미를 지닙니다. 꿈은 어려운 과정에서조차 우리에게 동기와 열정을 주며 그로 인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게 해줍니다. 삼. 꿈을 현실로 만드는 과정. 꿈을 꾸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이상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작은 단계들을 실천해야 합니다. 작은 실천들이 쌓여 결국 큰 꿈을 이루는 법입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꿈은 추상적인 개념일 수 있지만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목표와 마일스톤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이 필요한 자원과 역량을 어떻게 확보할지 고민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유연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꿈을 가지고 있다면 그 과정에서의 어려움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하지만 그 과정이 바로 미래를 창조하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사. 꿈은 성장과 변화를 이끈다. 꿈을 가진 사람은 끊임없이 성장하게 됩니다. 꿈은 그 자체로 도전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게 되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하게 됩니다. 또한 꿈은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스스로를 혁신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꿈을 꾸는 사람은 더 이상 현재의 상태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자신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꿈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오. 꿈이 없는 삶의 위험성. 반대로 꿈이 없는 삶은 어떻게 될까요? 꿈이 없는 사람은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기 때문에 현재의 어려움이나 불만족에서 벗어날 길을 찾기 어렵습니다. 목표 없이 살아가는 삶은 그저 일상을 반복하며 점점 지치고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는 대신 그저 눈앞의 현실에 끌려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쉽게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할 수 있습니다. 목표가 없으면 무엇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지 알 수 없고 그로 인해 성취감도 줄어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육. 꿈은 가능성의 세계를 열어준다. 꿈은 우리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현재 우리의 능력이나 자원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꿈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미래를 열어주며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꿈이 없다면 우리는 현재에 머물 수밖에 없지만 꿈을 꾸면 우리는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꿈을 향한 여정에서 만나는 모든 기회들은 그 사람의 삶을 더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꿈은 우리의 잠재력을 깨우고 우리를 더 큰 가능성으로 인도합니다. 칠. 꿈꾸기를 멈추지 말라. 꿈을 꾸는 것은 나이에 상관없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어른이 되어서까지 우리는 언제나 꿈을 꾸며 새로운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꿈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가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 꿈꾸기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꿈을 꾸는 것은 미래를 설계하는 것과 같습니다.
꿈은 우리의 인생에서 지도를 그리는 과정이며 그 지도를 통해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꿈을 꿔야 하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는 꿈이다. 미래는 예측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는 꿈을 통해 스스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꿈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동기와 에너지를 주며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도록 합니다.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 꿈꾸기를 멈추지 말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세요. 꿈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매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